안녕하세요. 디지털 배움터 강사 김수미입니다. 오늘은 그 리모트 미팅으로 어, 교육을 받기 전에 리모트 미팅에 대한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미, 그 문자로 이런 메시지 또는 이런 메시지 주소를 그날 해당 당일날 아침에 보내드릴 거예요. 보내드리면은 이 일단, 어, 컴퓨터에서 크롬으로 접속을 합니다. 크롬으로 접속을 하셔서 리모트 미팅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요런 화면이 나오시면은 회의 참여 누르시고 여기에 접속 코드, 제가 아까 보내드렸던 구삼공구이공 이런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바로 이 링크로 바로 들어오셔도 회의 참여가 가능합니다. 구삼공구이공 일단 참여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참여를 누르면 닉네임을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지금 이번 달에는 좀 수강생들이 좀 많은 관계로 본인의 성명을, 실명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참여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자, 지금 화면은 피씨 버전으로 접속하는 화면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 이 상단에 보시면은 이 마이크 표시가 있습니다. 마이크를 꺼두시거나 말씀을 하실 때 이렇게 켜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도 오프, 온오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카메라를 켜거나 카메라를 끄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화면 공유가 있을 거예요. 내 화면을 공유하고 싶다. 아니면 이 화면을 공유해 주세요 할 때 화면 공유를 쓰시면 되고요. 내 전체 화면이 누르면 선택을 한 다음에 공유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서를 혹시 공유를 할 때는 피디에프나 뭐 제이피지 파일 이런 문서를 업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수업은 백 퍼센트 실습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같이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피씨 버전으로 문서도 업로드하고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타임라인이라고 말풍선이 하나 있습니다. 말풍선을 눌러보시면 채팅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제가 채팅창에 일이라고 써주세요 하면 일이라고 입력하고 전송 또는 엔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에는 이제 참여자 화면이 또 보여지게 되는데요. 요 피아이피는 숨겨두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핸드폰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핸드폰에 문자를 받으셨을 겁니다. 문자를 받으시면 이런 식으로 문자를 받으셨을 텐데요. 자, 미팅으로 초대합니다. 이걸 눌러서 바로 앱으로 이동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앱은 한 번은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미팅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왼쪽 위에 세 개의 메뉴, 세 줄이 보이는 메뉴가 있으실 겁니다. 이걸 누르셔서 카메라나 마이크, 카메라, 마이크 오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를 잠시 꺼두셨다가 말씀을 하시고 싶으실 때 마이크를 켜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요. 화면을 보시다가 채팅창에 글을 남겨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 타임라인이 여기 있습니다. 타임라인을 누르고 여기에서 채팅창에 일이라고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